안녕하세요. 언제 어디서나 여러분들께 웃음을 드리는 만능 트롯걸 김소연입니다. 트롯픽과 함께하는 김소연의 새로 쓰는 프로필 지금 적어볼게요. 김소연의 새로 쓰는 프로필 입덕 가이드 완성! 근데 이것은 안 보면 좋겠다. <laughs> 그림을 그리라고 했는데 너무 내가 여기 나온 사람 중에 제일 이상하게 그렸을 것 같아서 일단 이건 안 보고, 이름은 김소연입니다. 생년월일은 2004년 5월 25일, 고향은 서울이에요. MBTI는 ESTJ. ESTJ는 일단 E는 밝고 S는 현실적이고 상상 안 하는 사람이에요. T는 뭐라 그러지? 감성적이지 조금 못하다? 공감을 조금 못한다? 아니 그래도 할 수는 있는데 노력을 해야 조금 할 수 있어요. J는 계획적인 사람입니다. 근데 ESTJ는 MBTI를 할 때마다 ESTJ가 나오더라고요. 근데 왜 그럴까 하고 퍼센테이지를 봤어요. 봤는데 E가 80 몇 프로고 S가 97%에 T가 98%가 나왔어요. 그래서 아, 이래서 안 바뀌는구나 했어요. 아무런 테스트를 해도 ESTJ 확률이 높습니다라고 뜨더라고요. 취미 특기는 맛있는 음식 먹기가 제일 첫 번째고요. 노래는 당연히 제 취미겠죠. 그리고 사진 찍는 거 좋아해요. 꾸미고 놀러 가는 걸 좋아합니다. 근데 그냥 안 예쁘게 하고 놀러 가는 건 별로 안 좋아하고 이쁘게 하고 놀러 가야 사진을 찍을 수 있으니까. 별명은 만능 트롯걸. 무대 밖의 나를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<laughs> 해피한 애교쟁이입니다. 사실 막 그렇게 슬프거나 막 우울하거나 할 일이 저는 없어요. 진짜 근데 제가 그냥 장난으로 하는 얘기인데 제 친구들한테 초등학교 때 이후로 울어본 적이 없다고 말하거든요. 한 번 운 게 그거, 미스트롯 할 때 억울해서 울었어요. <laughs> 저는 약간 슬퍼서 우는 것보단 억울하고 너무 화가 나고 짜증나고 왜 나 아닌데 이렇게 하면 눈물이 이렇게 또르르 나는 것 같아요. 입덕 포인트를 말씀드리자면 이 영상만 봐도 내 입덕 포인트를 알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. 애교, 항상 웃는, 그리고 보조개, 그리고 밝은 성격이지 않을까 싶어요. 그리고 나의 최애 무대는 많아요. 내가 다 한 무대가 다 최애 무대는 그건 아닌가? 어쨌든 그랬는데 그 남자가 제일, 나 혼자 한 무대는 아니지만 나영이랑 박지원 오빠랑 같이 셋이 무대를 꾸민 그 남자가 제일 멋있었고 예뻤던 것 같습니다. 매일의 소확행은 맛있는 식사예요. 그냥 좀 이상한 식사를 하면 기분이 안 좋아요. 별로 안 맛있는 음식으로 배를 채웠을 때 별로예요. 그래서 항상 내가 원하는 정해진 메뉴를 먹어야 기분이 좋습니다. 오늘은 스케줄이 일찍 끝나는 날이기 때문에 조금 맛있는 걸 먹을 예정이고요. 스케줄이 보통 일찍 안 끝나는 날에는 보통의 스케줄 때는 샐러드나 포케를 먹습니다. 스케줄이 없을 날에 조금 살찌는 음식들을 먹고요. 스트레스 해소 방법은 뭐 다 먹는 얘기밖에 없는데, 네, 맛있는 음식 먹기, 쉬는 날 예쁘게 하고 놀러 가는 게 제 스트레스 해소 방법이. 사실 근데 스트레스가 잘 없어요. 아, 짜증난다 이런 거 있어도 그냥 맛있는 내가 좋아하는 음식 먹으면 진짜 바로 풀려버려서 스트레스는 잘 없는 것 같습니다. 휴대폰 갤러리에 가장 많은 사진, 제 사진. <laughs> 남이 찍어둔 사진과 셀카. 셀카보단 남이 찍어둔 사진이 더 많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노래방 애창곡은 제가 노래방을 옛날에 안 갔던 이유는 부르면 부를수록 뽕필이 난다고 해갖고 싫어했어요. 그래서 오히려 노래방을 피했던 것 같아요. 친구들이랑 가는 걸. 지금은 가수라서 맨날 노래 부르니까 노래방 갈 일이 없는데. 가장 최근 플레이리스트에 추가한 노래, 저는 자주 들었던 곡을 적었는데요. 샤이니의 주스와 하드라는 노래고요. 요즘 유행하는 제니의 Like Jennie 아시죠? 그거 그냥 신나는 노래 좋아합니다. 저는 신나는 노래가 있으면 저절로 막 혼자 집에서 춤도 추고 그래요. 그래서 어렸을 때는 신나는 노래 나오면 막 춤추고 그러니까 아빠가 이상하게 쳐다보고 그랬는데 지금은 별 간섭 안 하시던데 또 쟤 저러네 약간 이런 느낌으로. 소연이에게 팬들이란 저의 가수 생활하는 데 있어서 저의 원동력이죠. 가수를 하면서 힘든 일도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는데요. 팬분들이 항상 녹화해 주실 때도 오시고 행사하실 때도 나보다 더 열심히 해주시는 것 같아요. 응원을 진짜로. 김소연, 김소연 이렇게 해주시니까 더 열심히 해야 된다라는 생각하는 그런 원동력. 나의 에너지. 어디 가지 마세요 라고 적었어요. <laughs> 끝! 새로 쓰는 프로필 많이 봐주시고 저도 많이 사랑해주세요. 안녕. 이건 보지 마시고 날 보세요. <laughs>